정철의 요한복음 듣고 말하기.
영어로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죽은 영어를 살리는 정철입니다. 요한복음을 영어로 공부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요한복음 1장 10절까지 했습니다. 교재는 NIV 영어 성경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재호씨.
네.
또 진화씨. 지난 시간에 우리가 어디까지 했나요?
지난 시간에 이제 예수님이 오셨는데 그분을 통해서 세상이 만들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세상이 그분을 알아보지 못했다.
그렇죠.
Recognize. 거기까지 했습니다. Synchronize 아닌.
<laughs> Recognize.
네.
이거 참 심각한 발언이에요. 그죠?
네.
네.
예수님이 세상에 오셔서 계시는데도 though the world was made through him, though the world was made through him. 온 세상이 그분을 통해서 만들어졌는데도 불구하고 the world did not recognize him.
네.
세상은 그분을 알아보지 못했다 이거죠. 이것이 지금 옛날에 요한복음이 쓰여질 때뿐만이 아니라 지금도 그렇잖아요.
네.
지금도 예수님이 와 계신데도 영으로 와 계시지만은 와 계신데도 못 알아본단 말이에요.
네.
자, 이걸 영어로 해봅시다. 그분은 세상 안에 계셨습니다. He was in the world.
He 좀 He was in the world.
더 큰 소리로 He was 그런데 불구하고 though, though 해보세요. Though.
And though.
And는 그리고고 though는 불구하고 그 세상이 만들어졌는데도 불구하고 시작. Though the world was made 그분을 통해서 through him.
him.
세상은 그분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The world did not recognize him. 그분을 알아보지를 못했습니다. 이어서 한번 들어보죠.
He was in the world, and though the world was made through him, the world did not recognize him.
어때요? 들을만해요? 한 번 더 들어볼까요?
네.
네.
천천히. 그러니까 영어만 들으면은 그냥 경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네.
네.
그냥 영어는 궁금한 수로 나가는 거예요. 그러다가 못 들으면 고만이지 뭐.
네.
못 들으면 그 말한 사람이 잘못한 거야. 왜 이렇게 어렵게 말하냐 이거야.
아, 우리가 잘못한 게 아니라.
그럼 말하는 사람이 좀 잘 말해라.
네.
그런 생각으로 들으시면 돼요. 쭉 천천히 들어보세요.
He was in the world, and though the world was made through him, the world did not recognize him.
편안하게 들으니까 들리잖아요. 그죠?
네. 네.
이 정도를 영어로 들으면 굉장한 실력이라고 합니다.
아.
굉장한 실력이야.
그리고 이렇게 한번 쪼개서 해석하고 다시 들으니까 더 잘 들리네요.
그렇죠.
이 NIV 성경이 발간할 때 얘기를 들어보면은 누구를 표준으로 했는가 하면 전 세계에 native speaker, 원어민으로 봤을 때 15살 내지 16살 정도의 사람이 무리 없이 이해하게 하자.
어,
요렇게 해서 쓴 성경이에요.
음, 아,
음,
그러니까 학교로 보면은 미국 사람으로 보면은 중학교 3학년, 고1 그 정도 수준이니까 상당한 수준 아니에요.
음,
그죠?
네,
네.
그런 사람들이 알아듣게 쓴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를 말하고 들을 수 있게 되면은 잘하는 거죠. 그죠?
음,
음,
자, 그럼 그 다음으로 넘어가 보죠.
He came to that
He came to that 그랬어요. He came, 그분은 오셨습니다. 어디로 오셨을까요? To that. 거기로, 그것으로 오셨습니다.
음,
그것에 오신 거예요.
네.
음.
To that 그랬어요. That. 그 that이 뭘까요? That. To that.
그게 뭐죠?
To that world.
<laughs> 아,
아,
세상은 알아보지 못하였습니다. He came to that.
거기로 오셨구나.
그분이 거기에 오셨습니다. 그
음,
음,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런데 어떤 세상이냐가 궁금해지죠.
네, 네.
네,
그러니까 어떤 세상인가가 궁금해지면 그 뒤에 뭐가 나와요? 의문사. 사람일 경우에는 who.
음,
음,
사람 외에 우수마발 삼라만상 세상 모든 것이 나올 때는 which.
위.
위치.
아, 배운 기억이 나죠?
네,
네,
Which가 들어가는 거예요. which 나오나 안 나오나 봅시다.
which was his own, which was his own,
바로 나오네요.
그렇죠.
바로 나오네요.
which was his own.
Which was his own. Which의 별거 아니고 앞에
위치 아시죠?
네.
나왔던 that, 그 세상, 그
음,
음,
세상이라는 것이 was his own. 그 사람 자신의 것이었습니다. 이게 중요한 발언입니다.
아,
He came to that which was his own. 그분은 거기에 오셨습니다. 거기가 어디냐? Which was his own. 그분 자신의 것에 오셨어요. 그러니까 이 온 세상이 예수님 거예요. 예수님이 만드셨으니까.
네,
음,
그러니까 거기에 오셨는데 거기까지 들어볼까요?
음,
He came to that which was his own,
그분은 거기에 오셨습니다. 자기 것인 그것에 오셨습니다.
음,
그 다음 들어보죠.
but his own did not receive him.
But 그러나 his own, his own이 뭐예요?
음,
그분 자신의 것이,
음,
음.
그분의 소유물이 his own, 그분의 자신의 것이 did not, 하지 않았습니다.
음.
뭘 안 했냐? Did not receive him. 그분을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마음이
그분을
아,
짠해지네요, 진짜.
받아들이질 않았습니다.
음,
이거 보세요. 예수님이 짠하고 오셨어요.
네,
오신 자리가 뭐냐면 예수님이 다 만드신 거예요.
네,
음,
예수님 거야.
네,
음,
근데 예수님 거인 거기에 오셨는데 예수님 것인 그 모든 세상 자체가 did not receive him. 그분을 받아들이지도 않았다.
음.
음,
그런 말이 되죠.
자, 이걸 영어로 한번 해볼까요? 그분은 거기에 오셨습니다. He came to that.
He came to that.
자, 입을 크게 벌려서 He came to that.
He came to that.
두 박자. He came to that.
He came to that.
그 대신 뭔가 하면 which was his own.
Which was his own.
그분 자신의 거였던 which was his own.
Which was his own.
그러나 but
But
그분 자신의 것이 his own.
his own.
그분을 맞아들이질 않았습니다. Did not receive him.
Did not receive him.
그분을 맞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이어서 한번 들어보죠.
He came to that which was his own, but his own did not receive him.
한 번 더.
He came to that which was his own, but his own did not receive him.
오케이?
네.
들을 수 있어요?
네.
네.
이 정도 알아들으면 굉장히 잘하는 거예요. 영어. 이 이상 영어가 어려울 수가 없어요.
네.
이거를 알아듣는다. 이게 첫날 제가 그랬잖아요. 영어는 쉬운 거라고.
네.
영어는 쉬운 거예요. 쉬운 것을 어렵게 배웠기 때문에 영어가 어려운 겁니다. 그래서 특히나 이 영어 성경으로 영어를 배우면은 굉장히 영어가 빨리 늘어요.
아.
이 영어 성경에 나오는 어휘가 대충 보면은 약 4,000 단어 정도 되거든요.
네. 아, 그래요?
4,000 단어. 4,000 단어 정도 되면은 토익 시험 수준이 4,000 단어예요. 토익이 4,000 단어예요.
그럼 토익 치는 데는 전혀 무리 없는 단어가.
그렇죠. 그러니까 토익에 또 빈출 어휘가 몇 개 있어, 이거 말고.
네.
아,
여기는 이제 성경에서 말할 수많은 어휘가 성경적으로 약간 가 있고,
네, 네.
네.
여기에다가 토익의 빈출 어휘만 약간 보충하면 토익이 문제 없고, 토익 문제에서 청취를 들어봐도 이것보다 어려운 게 없고, 토익 문제의 독해를 봐도 이것보다 어려운 게 없어요.
음, 아,
토플도 마찬가지예요.
음,
토플은 이 단어 위에 뭐가 더 붙는가 하면은
네.
네.
학술적인 단어. 그러니까 토플이라는 게 미국 대학에서 시험 공부를 할 수 있나 없나를 테스트하는 시험이니까 학술적인 용어가 조금 더 붙지 별거 아니라고.
음, 네. 음, 아,
그러니까 이 영어 성경을 말을 할 정도로 통달을 하면은 뭐 영어는 능통해지는 거예요.
네.
음, 네.
자신이 생기죠?
갑자기 할 수 있겠다는
<laughs>
그럼요.
그런, 난
예.
아,
대단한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이.
예. 그래요. 그 자신감을 가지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네, 네. 정철의 요한복음 듣고 말하기.
영어로 듣고 말하기.